소변이 뿌옇다, 탁하다, 당연히 이제 어떤 신장병으로 진단을 받습니다.
신장병 예방을 위해서 좀 추천하는 음식.
특별히 그냥 한 가지만 <laughs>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타민 K나 엽산 이런 것들도 풍부하거든요. 독소 이런 것을 중화시켜서 신장병의 예방에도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신장에 안 좋은 거, 그럼 이런 음식은 꼭 피해라. 더욱더 이제 우리가 음식을 조심해야 되죠.
안녕하세요. 약사 황혜원입니다. 현대인의 필수 건강을 전하는 약사의 노트, 이십삼 년이라는 시간 동안 환자들의 몸과 마음을 치유해 오신 한의학 박사 이병삼 박사님을 모시고 오늘은 암보다도 무서운 만성 콩팥병에 대해서 예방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병삼 박사님.
아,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서울 강서구에서 이병삼 경희한의원을 운영하고 있는 한의학박사 이병삼입니다.
아, 그렇다면 그 요즘에 이 시금치가 굉장히 좋잖아요. 슈퍼푸드 중에 하나인데 시금치가 또 신장에 안 좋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건 왜 그런 거죠?
사실 시금치를 우리나라 사람은 걱정할 것이 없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 사람 중에 시금치를 생으로 먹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그죠? 뭐 샐러드 형태로 드신다고 해도 그렇게 많이 드시지도 않죠. 그런데 이제 어차피 우리나라 사람들은 크게 걱정할 건 없는데, 시금치에 옥살레이트라고 하는 게 수산염이 많이 들어있는데, 이게 이제 칼슘하고 결합해서 수산칼슘 결석, 그러니까 결석 중에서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는 게 수산칼슘 결석인데, 그렇게 해서 이 요로결석, 요도결석, 신장결석을 많이 유발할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시금치를 데쳐 먹으면 옥살산이 거의 다 파괴가 돼요. 심지어는 칠십, 팔십 퍼센트까지 파괴가 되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평소에 그 나물 형태로 데쳐서 여러 가지 그 양념을 해서 드신 정도의 시금치는 전혀 문제가 될 것 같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걱정이 된다, 그러면 안 드시면 되죠. <laughs>
예를 들어서 신장 결석이 현재 있는 분들은 조금 주의하시는 게 좋겠죠?
네. 그러니까 신장결석이 있거나 이제 결석이 있는 분들, 결석의 가족력이 있는 분들은 굳이 뭐 다른 야채가 많은데 그런 논란을 <laughs> 감수하면서까지 드실 필요는 없을 것 같다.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괜찮겠죠, 박사님?
그냥 반찬으로 드시는 거 즐겨서 매일같이 드시지 않으면 상관없다. 네.
그렇다면 박사님, 예, 신장병 예방을 위해서 좀 추천하는 음식과 또 비추천하는 음식 이렇게 좀 간단히 설명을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신장에 병이 있거나 아니면 신장 그 질환이 있는 그런 가족력이 있거나 또 신장의 기능에 걱정이 된다고 하는 분들에게 제가 좀 추천할 수 있는 음식, 콜리플라워. 우리가 이제 그 십자화 채소에 대해서는 이제 많이 강조를 하잖아요. 근데 특히 이 콜리플라워는 암 환자들한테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소화기가 약한 분들한테도 좋은데, 포타슘이나 소듐, 인 이런 성분이 적어서 우리 신장에 부담이 되지가 않아요. 그리고 비타민 K나 엽산 이런 것들도 풍부하거든요. 그래서 빈혈에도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고, 또 항산화 작용이 있기 때문에 신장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또 서늘한 성질이 있기 때문에 너무 또 신장에 또 열이 많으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모로 우리 콜리플라워가 신장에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신장에 안 좋은 거, 그럼 이런 음식은 꼭 피하라. 젊은 층에게 제가 이제 꼭 이제 말씀드리는 건데, 색깔이 좀 진한 다크 컬러 소다. 소다 하면 우리나라 탄산수잖아요. 네. 그래서 다크 컬러 소다라고 하면 뭐 있겠어요? 콜라예요. 아. <laughs> 콜라만 있는 게 아니라 근데 콜라하고 root beer. Root beer 많이 그 해리포터 네. 거기에 나와서 루트 비어들 꽤 많이 먹더라고요. 그리고 또 fennel 소다라고 또 아. 그게 이제 우리 한약 약재 중에 이제 회향이라는 그 약재인데 네. 젊은 친구들이 이거를 굉장히 많이 먹어요. 네. 근데 거기에 우리가 중요한 게 이 인산염이 많이 들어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인산염이 많이 들어있으면은 이 신장에 굉장히 인을 배출하는데 신장에 굉장히 무리가 되고, 그리고 인이 많으면 칼슘을 소모하고 칼슘이 또 우리가 뼈에서 뽑아오고 그러기 때문에 젊은 친구들이 뼈가 약해져요. 근데 이, 이런 젊은 친구들이 굉장히 또 많이 마시거든요. 이런 탄산음료. 그래서 색깔이 진한 탄산음료, 대표적인 게 <laughs> 이제 콜라, 루트 비어, 그리고 fennel 소다, 이런 것은 꼭 좀 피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평소 마시는 물과 차가 이제 신장에 어떠한 영향을 주는지, 그리고 신장 환자들이 좀 물이나 차 이런 거 조심해야 된다는 말이 있는데 어떤 이유 때문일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항상 중요한 게 과해도 안 되고 부족해도 안 되죠. 예, 우리 한의학에서도 이제 항상 가장 중요시하는 게 평중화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이 신장에 뭐 좋다 나쁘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는 신장의 정상적인 생리 기능을 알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신장의 정상적인 생리 기능이라고 하는 건 과도한 수분 그리고 염분을 빼는 거죠. 그리고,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어떤 독소 이런 것을 중화시켜서 빼는 작용을 하는데, 그러한 작용이 잘 안 되는 경우들이 있죠. 그러한 경우가 안 되는 것들이 이제 신장병, 그리고 우리가 이제 신장병이 밖으로 나타나게 되면은 많은 사람들이 가장 많이 알고 있는 거, 붓는 거. 그래서 부종이 있고, 그다음에 피로하고, 그리고 몸이 가려운 증상이 있어요. 그걸 이제 보통 요독증이라고 하죠. 그래서 소변의 독에 의한 그런 증상. 그리고 계속해서 이제 예를 들어서 뭐 단백뇨, 소변이 뿌옇다, 탁하다, 그리고 심지어는 또 색깔이 콜라색으로 나온다. 이러면은 당연히 가서 이제 혈액 검사를 해보는데, 그럴 때 우리가 혈액 안에 우리 요소질소라고 하는 거, 비유엔이라고 하는 걸 보고, 또 크레아티닌이라는 걸 보고, 그리고 사구체 여과율이라는 걸 보는데, 어, 여기서 이제 문제가 있다고 그러면은 당연히 이제 어떤 신장병으로 진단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런 신장병이 있다면은 더욱더 이제 우리가 음식을 조심해야 되죠. 그래서 보통 우리 이제 물이나 이런 차가 어, 신장에 좋다, 어, 이렇게 얘기할 때는 신장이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는데 신장병으로 이제 진단을 받지 않은 경우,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뭐 혈액 검사나 소변 검사를 통해서, 그리고 영상 그런 진단 장치를 통해 가지고 이상이 없는 경우에, 그런데 약간 좀 붓는다 이러면은 신장에 도움이 되는 차가 있겠죠. 뭐 그래서 약간 뭐 이뇨를 촉진시켜 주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많이 알려져 있는 차들은 좀 이뇨작용이 있어요. 옥수수 수염차, 뭐 보리차, 우엉차 그런 것들은 그러니까 몸이 좀 붓는데 우리가 신장 기능에 특별한 이상이 없을 때는 그런 것들이 신장에 좀 도움이 될 수 있다. 다만 신장에 우리가 병이 있다고 진단받은 사람들이 그러한 것을 너무 많이 먹으면 신장에 그렇지 않아도 일이 많은데 거기다 일을 더 주는 거잖아요. 그럴 때는 오히려 신장에 과부담이 되는 야채, 과일, 차 이런 종류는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좀 신장 기능은 건강한데 나의 어떤 잘못된 식습관이나 생활 습관 때문에 부종이 있는 분들한테는 어느 정도는 물이나 차가 도움될 수 있지만 신장 기능이 아예 문제가, 검진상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오히려 좀 피하는 게 좋다. 이렇게 정리하면 될까요?
네.
네, 그럼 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장병 예방에 차가 좋다, 나쁘다 이런 논쟁이 있는데요. 신장병 예방을 위해 추천하는 차와 비추천하는 차 이렇게 좀 정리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어, 요즘 현대인들은 차를 굉장히 즐겨 마시더라고요. 사실 예전에는 우리가 절에 있는 스님들 녹차를 주로 마시잖아요.
다도를 하셨죠. 네.
근데 왜 녹차를 마시죠?
뭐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뭐 그것도 하나의 수행의 수단 아니었을까요?
그런데 이제 대표적인 게 뭐냐면 사실 각성이거든요. 졸지 말라고. 그래서 카페인이라고 하는 그런 각성 효과가 있는 차를 마셔서 뇌의 활성도를 좁게 하는 거죠. 그리고 졸리니까 졸지 않으려고 말씀을 하시고 염불을 하고 목 타고 두들기고 그러면서 여러 가지 감각을 깨우는 거죠. 그래서 이 사실 요즘 분들이 커피나 녹차 이런 이제 카페인이 많이 들어있는 차를 많이 마시는데, 사실 요즘에 우리 현대인들의 문제는 과각성돼 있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불면증이 굉장히 많은데 이런 카페인이 많이 들어있는 차를 과연 마시는 게 좋나?
요즘 청소년 죽기도 해요. 그 카페인 음료 때문에.
요즘 뭐 소위 이제 에너지 드링크라고 하는 게, 근데 그게 고카페인 음료지 사실 에너지 드링크가 아니죠, 그죠? 그래서 이제 일단 카페인 종류를 좀 덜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차 중에서 가장 카페인이 많이 들어있는 게 홍차예요.
커피보다 더 많나요?
어, 더 많습니다. 우리가 이제 찬 잎을 그냥 말린 걸 백차라고 그래요. 그리고 이것을 약간 덮은 걸 이제 녹차, 그리고 얘를 좀 빨갛게 볶으면은 홍차. 예, 그러니까 홍차는 사실 블랙 티라고 하죠. 그리고 블랙 티 전에 우롱차라고 들어보셨죠. 네. 우롱. 그래서 이제 어쨌든 간에 우리가 백차, 녹차, 그리고 우롱차, 홍차, 예, 이 순서대로 카페인이 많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이게 카페인이 많은 건 기본적으로 이뇨를 시키잖아요. 이뇨를. 몸이 차가운 사람, 그리고 마른 사람, 저혈압 환자는 차를 즐기지 않는 게 좋은데, 어, 이렇게 카페인이 많은 그런 차들, 그래서 이런 그 카페인이 많은 이런 차들은 결석이라는 이슈에서, 그리고 신장을 혹사시킨다는 그런 이슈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그런 차는 조금 덜 드시는 게 좋겠고, 그리고 요즘에는 이제 홍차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따뜻하게 먹으면 많이 마실 수가 없지만 젊은 친구들이 따뜻한 걸 좋아하나요? 무조건 다 아이스드 티, 그죠? 그리고 거기에 그 캔에 들어있는 예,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과량으로 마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들어있는 인산염, phosphate. 이제 거기 인산염 왜 들어가냐면 방부제, 그리고 거기 또 산미, 또 청량감을 하기 위해서 이 phosphate라는 걸 넣는데, 또 인산이 과다하게 많아지면 뭐냐면 또 골다공증도 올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런 카페인이 많이 들어있는 녹차, 홍차, 이런 차들은 좀 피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떤 차들이 좋냐? 기왕이면은 자신의 체질에 맞는, 그 다음에 또 자신의 증상에 맞는 그런 차들을 드시는 것을 저는 추천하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좋지 않은 차, 좋은 차, 이것을 우리가 대표적으로 얘기할 때 카페인이 많은 차는 좋지 않다, 이렇게 얘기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카페인이 많은 차는 녹차 계열, 녹차, 우롱차, 보이차, 홍차 이런 차 종류는 왜 그러냐? 몸에서 너무 수분을 많이 빼고 지나치게 각성 효과가 있기 때문에 신장에 부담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신장에 특히 문제가 있는 분들은 이런 차들은 줄이는 게 좋겠다. 그리고 그러한 이슈에서 자유로운 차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래서 항산화 물질이 많고 또 항염증 효과도 있는 요즘 많이 네.
저 하나 말씀드릴게요. 허브티.
허브티. 네. 네. 일단 카페인 이슈가 없어요. 네. 그런 캐모마일이나 허브티 이런 거 좋고, 그리고 요즘에 이제 각광받고 있는 히비스커스, 네, 루이보스티, 네, 이런 것들은 우리가 그런 어떤 중금속, 이런 어떤 전해질 이런 점 문제에서도 자유롭고, 어, 루이보스티 같은 경우는 카페인이 전혀 없기 때문에, 그리고 히비스커스는 색깔이 일단 붉잖아요. 네. 붉은색은 당연히 우리 몸에 붉은 쪽에 항산화 작용도 있고, 또 우리 몸의 혈액, 혈관, 붉은 쪽, 심장, 예, 이런 쪽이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혈관이나 심장 건강에 좋습니다. 그래서 기왕이면 신장에 어쨌든 이슈가 없으면서 우리 몸에 좋은 차를 선택하는 것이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박사님께서 신장 환자를 위해서 한 가지만 딱 추천하신다면 어떤 차를 추천하시겠어요?
와, 정말 제가 욕심이 많아서 한 가지를 추천하는 것에 매우 약한데, 그럼 특별히 그냥 한 가지만 <laughs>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의학에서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색깔별로. 예, 그래서 뭐 토마토의 빨간 라이코펜 이런 건 심장에 좋다. 간에는 푸른색이 좋고, 뭐 빨간색은 심장에 좋고, 또 하얀색은 폐에 좋고, 사포닌 나죠. 노란색은 이 비위에 좋고, 그리고 검은색이 이제 신장에 좋다. 검은색이 이제 물의 색깔이죠. 그래서 우리 한의학에서는 이제 신장이라는 게 과도하게 열을 받으면 좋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신장에 물을 좀 촉촉하게 넣어주고 윤기 있게 해준다. 왜냐하면 신장병 있는 환자들은 다 말라요. 나중에 보면 음, 막 거칠어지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어, 신장병 예방에 가장 좋은 차를 하나를 추천하라고 하면 검은 콩차를 추천합니다. 그래서 이 검정색은 한약적으로도 신장 쪽에 작용을 하고, 또 콩이라고 하는 건 여러분들 뭐 이소플라본, 또 이런 어떤 갱년기 예방 효과, 항염증 효과, 항산화 작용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검은 콩을 살짝 볶는 게 좋아요. 왜 그러냐면 모든 곡식에는 다 독이 있어요. 그래서 검은 콩을 살짝 볶아서 차로 해서 드시면 소화 흡수에도 좋고 신장병의 예방에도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제가 박사님 말씀을 잠깐 더 정리를 해드리면, 검은 콩을 그러면 이렇게 팬에다가 아무것도 넣지 않고 한번 덮어주고 그리고 뜨거운 물 이렇게 부어서 좀 끓여주면 될까요?
네. 그렇죠.
네, 그렇게 해서 콩팥병 예방도 하시고 또 콩에 좋은 유익한 점도 또 이렇게 차로 드시면 네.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검정콩차 꼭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박사님, 저는 진짜 그 신장에 관심이 있는 분들 항상 그 소변을 보시잖아요. 예, 거품이 있으면 너무 슬퍼하시고 <laughs> 거품이 없어졌다고 너무 좋아하시고 막 이런 걸 많이 보고 있는데, 이 소변 상태의 거품 어떻게 확인하면 좋을까요?
그러니까 예전에 우리가 건강을 체크하는 방법, 특히 한의사들은 몸에서 나오는 걸 체크해야 돼요. 그래서 본인이 본 용변, 대변, 소변을 꼭 체크하는 그런 습관이 중요한데, 그럼 이제 소변에 거품이 나오면, 안 나왔던 거품이 나오면 사실 누구라도 긴장을 하게 되고, 특히나 이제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걱정을 하게 되는데, 자, 거품의 특성 가장 중요한 게 뭐냐? 거품 꺼지는 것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잘 안 꺼지는 거품은 문제가 있다. 그래서 잘 안 꺼진다. 그리고 자주 생긴다. 그러니까 어쩌다 한 번이 아니라 거의 매일같이. 그리고 이게 하얀색이고 좀 끈적이는 느낌이 있고, 그리고 이 물을 내렸는데도 들러붙어 있는 그런 거품이 있어요. 그런 경우는 이제 단백뇨일 확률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소변의 거품을 확인할 필요가 있는데, 우리가 수분이 부족해도 거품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소변이 농축이 되면 이 소변의 장력이 떨어져요. 그러면 거품이 심하게 나오고, 그다음에 소변을 내가 너무 오랫동안 참았다가 본다. 그리고 또 당연히 거품이 생깁니다. 그렇게 해서 그렇게 일시적으로 생기고 맑고 금방 사라지는 거품은 걱정할 것이 하나도 없다. 다만 내가 굉장히 피로하다, 붓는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식욕 저하예요. 항상 식욕 저하와 동반되면 무조건 가서 검사를 해봐야 됩니다. 뭐 소변 검사가 그렇게 힘든 거 아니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종합해서 조치를 하면 되겠습니다.
일시적으로 소변을 참았다가 이렇게 시원하게 보면서 그렇게 나오는 거품 때문에 막 신경 쓰고 이럴 필요가 없는 거네요. 다른 나의 신체적인 것과 같이 보면서 해야지 거품 하나만 갖고 판단하시면 안 되겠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제 수반되는 우리가 뭐 임상 증상이라고 얘기하잖아요. 대표적인 이제 붓는다, 피로하다, 그다음에 식욕저하, 뭐 가렵다, 예, 그리고 아까 그 거품이 끈적끈적하다, 물로 내려도 안 내려간다, 탁하다, 왠지 기분이 안 좋다. 이제 이런 경우는 한번 체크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거품 자체에도 뭔가 느낌이 좀 쎄한 느낌, <laughs> 이거 뭔가 안 좋다 이런 느낌이 있는 거품이 있다.
아, 느낌이 있어요. 쎄한 느낌. 네, 그렇습니다.
근데 그거 본인이 굳이 남의 걸 보지 않아도 느껴지는 그런 뭔가 안 좋은 느낌의 거품이 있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네, 오늘도 우리 이병삼 박사님과 함께 이 신장 콩팥병에 대해서 정말 재밌고 즐겁게 알아봤는데요. 박사님 오늘도 너무 유익한 말씀 많이 해주셨고요. 많은 신장병 환자 또 신장병을 걱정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